당근과 시즌 4.
캐롯
Hi, hello everyone.
Hi, hello everyone. Hi, hello everyone. Hi, hello everyone.
I는 ice,
J는 점프,
K는 키.
L은 look. 재밌다, 재밌어, you're so funny. 하! 재밌다, 재밌어, you're so funny. 하!
오늘의 영단어는 찰칵 사진.
오, 사진.
사진, 사진.
아, 캐롯 캐롯 사진 찍자. 하나, 둘, 셋 하면 찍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찍었어요. 안 찍었나? 모르겠다. 사진은 영어로 뭘까?
알려주세요.
안녕, 나는 당근과 캐롯의 지식 박사 지평초등학교 4학년 엄시은이라고 해. 오늘의 영단어는 photo, P-H-O-T-O, 사진. 사진은 물체를 있는 모양 그대로 그려낸 형상을 말하는데, 그러니까 물체로부터 오는 광선을 사진기 렌즈로 모아 필름, 건판 따위에 상을 맺히게 한 뒤에 이것을 현상액으로 처리하여 인화지로 인화하는 것을 말해. 요즘은 필름 사진보다 스마트폰이나 디지털 카메라가 발달해서 손쉽게 찰칵 찍을 수 있지. 사진을 보다 보면 그날의 추억도 새록새록 떠오르는 것이, 사진은 우리에게 소중한 기억을 선물해주는 것 같아서 참 고마워. 우리 친구들도 주변 친구들이랑 아름다운 추억 많이 남겨보는 건 어때? 오늘의 영단어는 photo, P-H-O-T-O, 사진. 사진은 영어로 뭐라고?
P H O T O P H O T O.
사진은 영어로 photo. 사진은 영어로 photo. P-H-O-T-O photo. 사진은 영어로 photo. 사진은 영어로 photo. P-H-O-T-O photo. P-H-O-T-O photo. 자세 잡으시고 하나, 둘, 찰칵 photo.
자기 소개를 해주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한내초등학교 3학년 빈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석호초등학교의 6학년 박수입니다. 당근과 함께 오늘 댄스 타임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댄스 바로바로 월드스타 싸이 삼촌의 That That입니다. 준비 쭉 빵빵빵빵 하 후후 하 하나 둘 셋 팍팍 좌우 위 아래 하하하하 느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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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붐 하하 붐 하하하하 하나 둘 셋 넷 자리 잡고 헤이 느낌 하하하하 느낌 여기까지.
우와.
자, 그럼 이제 직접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춰보겠습니다.
오!
이 친구가요.
오, 제가요?
네, 너가요.
진짜요?
네, 진짜요.
그럼 한번 해보죠 뭐. 준비하시고 쏘세요.
잘하는데? 잘하네요.
때때로 힘 좋아 베레 흔들어 좌우 위 아래로 1, 2, 3 to the 4.
되네요. 숨 차는데요?
That I like that baby, that I like that. It's like that, thank you. That I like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I like that. It's like that.
Everybody let's dance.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Oh yeah. 준비하시고 쏘세요. That I like that. 기분 좋아 baby. 흔들어 좌우 위아래로. 1, 2, 3 to the 4. That I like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I like that. It's like that. That's all. That I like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I like that. It's like that.
한 번 더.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Oh yeah. 준비하시고 쏘세요. That I like that. 기분 좋아 baby. 흔들어 좌우 위아래로. 1, 2, 3 to the 4. That I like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I like that. It's like that. That's all. That I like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I like that. It's like that.
아빠 좋아 당근.
아, 나도 나도.
엄마 좋아 당근.
나도 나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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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당근 당근 너무 좋아 항상 좋아 매일 좋아 당근 당근. 동생 좋아 당근. 나도 나도. 친구 좋아 당근.
나도 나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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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당근 당근 너무 좋아 항상 좋아 매일 좋아 당근 당근 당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 눌러.